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하늘입니다. 오늘은 겨우겨우 만들어낸 삐약이님 액점을 만들었어요. 이건데요. 제가 방금 만들어가지고 좀 묻긴 묻는데 조금씩 많이 만지다 보면은 안 묻어요. 이거는 바풍도 잘 되고 너무 좋아요, 느낌이. 이건 그리고 액점이에요. 그리고 지금 밖에 너무 시끄러워요. 이거 일단은 조금밖에 소개를 못 해주는데 지금 <laughs> 지금 이거 조금만 이렇게 보내준 다음에, 조금만 이렇게 보여준 다음에 끌게요. 그럼 여러분들 안녕.